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저희가 사실 수방사 지하벙커에서 새해를 맞을 뻔했습니다. 요즘 나오는 기사들 보면은 허탈하고 굉장히 놀라시죠?
예.
네. 관련해서 좀 우선 이제 그 장관께서 언론에 밝히신 내용들 하나하나 조금 체크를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 부속실 행정실 행정관이 연락을 했습니까?
예.
네. 그리고 국무회의란 말은 없었고요.
네.
어, 통상적으로는 국무회의가 잡히면은 그냥 내부적으로 이날 국무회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가시는 건가요?
제가 장관 일 년을 했는데요.
네.
뭐 그렇게 뭐 임시국무회의 갑자기 열리거나 한 경우는 없어요. 매주 화요일 날 어, 대통령
없었다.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었는데 연락을 받았을 때 그러면 대략적인 어떤 느낌이셨어요?
아, 국무회의라고 저, 저 이,
어, 이게 무슨 큰일이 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무슨 이, 이 시간까지 일을 하시나 무슨 장관 몇 명이 앉아서 이야기하다가
대개 이제 행안부 장관에게 연락을 받았다는 분도 계신데 행정관에게 연락을 받으셨습니까?
저는 행, 행정관에게 받았습니다.
장관님께 직접 연락이 갔습니까?
우리 저 업무폰으로 연락이 와서 제가 그 번호로 전화를 했죠.
네.
예.
아, 그 번호로 전화를 하셨다. 뭐 비화폰을 쓰거나 그러진 않으셨고요.
저는 비화폰이 없습니다.
네. 어, 연락을 받은 게 아홉 시 십팔 분 택시로 이동을 하셨네요.
네, 택시.
네, 한 시간 걸렸는데 택시가 잘 안 잡혔나 보네요.
택시 타는 데까지 삼 분 역에 택시가 줄 서 있거든요. 그 전에.
네.
줄까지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보통 카카오 콜이나 이런 걸 부르는데 직접 가서 타셨어요?
제가 삼 분 그 중심 상가 부근에 있었기 때문에 카카오 콜 부르는 것보다 줄 서 있는 택시 타는 것이 훨씬 빠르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네. 아, 그게 더 빨랐다라고 판단하셨다. 네, 저녁 중간에 그럼 가신 거네요. 국무회의 소집으로 그 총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국무회의는 가보니까 어, 아니었고, 그리고 그 회의 자체가 끝나 있었던 거네요.
대통령이 발표를 하고 계셨으니까요.
어, 그럼 이십삼 분 이후에 가신 거네요.
다 거의 동시에, 거의 동시에 저, 제가 앉자마자
에, 그때 가보니까 상황이 어땠습니까? 다른 국무위원들?
뭐 다른 국무위원님들이나 뭐 용산의 보좌진들께서 다수 계셨고요. 어, 뭐 어수, 어수, 어수선한 상태로 어, 막 그렇게 계셨어요.
네, 어수선했습니까? 아니면은 뭐, 네. 끝나고 나서는 어디로 이동을 하셨어요?
끝나고 나서는 이제 정동에 저희 서울 사무실이 있습니다.
네, 정동으로 이동을 하셨습니까?
예, 예.
그때는 뭘 이용하셨습니까?
근데 관용차를 불렀습니다.
그때는 관용차가 왔습니까? 대통령실로?
제가 이제 삼 번에서 용산까지 택시 타고 가면서 관용차를 좀 그 용산 부근에 좀, 예, 용산 부근에 좀 대기시켜 달라고 저희 비서실에다가 이야기를 해서 관용차가,
네, 관용차가 와서 정동으로 이동을 하셨다. 네, 네. 그러면 총리의 이야기처럼 총리가 소집을 한 것도 아니고, 사실 국무회의라는 건 총리가 소집할 수도 없는 건데, 그리고 국무회의도 아니었던 것 같고, 어, 여기에 대해서 뭐 행안부 장관이 직접 연락을 받은 게 아니라 대통령실로부터 연락을 받은 거, 요거까지는 맞는 거죠?
저는 대통령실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네. 근데 중요한 부분이 하나 좀 놓쳐지고 있는 것 같아서, 계엄법 읽어보셨습니까 혹시?
옛날에 저 법대 다닐 때 읽어봤습니다.
한 요번 상황 발생하고 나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칠 조 팔 조에 담겨 있습니다.
요, 요 상황에서는 안 읽어봤습니다.
계엄법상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계엄 선포 지역의 모든 행정사무, 사법사무는 계엄사령부가 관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장관님까지도 역할을 할 수가 없게끔 계엄사령부가, 뭐 아까 항공실장님 말씀하셨는데 이 상황이 되면요, 공항도 마찬가지 계엄사령부가 관장을 하는 겁니다. 일상적으로 비행기가 운항이 안 돼요. 그런데 열한 시 오십 분 긴급회의를 지시하셨는데 이때는 왜 갑자기 긴급회의를 지시하셨습니까?
어, 계엄이라는 엄청나게 큰 일이 생겼으니 우리 저 간부 공무원들로 어, 어, 간부 공무원들에게 어, 좀 이, 정신을 신경을 곤두세우고 상황에 잘 그 이 상황을 잘 모니터 모니터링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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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됐으면 계엄법을 한번 누군가는 읽어봐야 됐을 텐데 이건 차관님들께서 읽어보셨나요? 계엄, 계엄 포고령이 내려지면 계엄 포고령은 받으셨을 테고 계엄법 상황에서 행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셨을 거 아닙니까?
계엄 포고령이라는 걸 따로 전달받은 바 없습니다.
포고령은 이십삼 분에 내려간 걸로 공포됐습니다.
언론, 언, 언론에 언론에서 봤죠.
아, 포고령은 열한 시 이십삼 분에 공포가 됐어요. 이거는 뉴스 틀고 있으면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언론에서 봤죠. 뭐 우리한테 뭐 예, 예.
그러니까 포고령은 다 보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계엄이 진행이 되면은 전국 비상계엄 상황인데 행정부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확인 안 해보셨어요? 자, 그러면 하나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긴급회의에서 지시한 내용을 한 줄로 요약을 해놨는데 국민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도로, 철도, 항공, 교통, 건설 현장 정상가동 지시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요. 일단 우리 공무원들에게 정위치해라.
네. 정위치해라.
정위치하고 경거망동, 경, 아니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어, 언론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위치하고 경거망동하지 말고 통신망을 잘 유지하고 있어라. 무슨 일을 할지 모르니까.
그 세 가지 이외엔 지시한 게 없습니까?
하나 있습니다. 우리 교통실장에게 내일 아침 출근길에 버스, 택시가 뭐 도로 철도는 이야기한 적이 없고요.
네.
버스하고 택시가 버스하고 택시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도록.
버스 철, 네. 왜 철도는 안 챙기셨습니까?
철도는 공공기관에서 하니까요. 그거는 코레일에서 하니까 당연히 뭐 이 저 코레일 사장 판단해야 할 테고 문제는 이제
네. 음. 자, 비상계엄령 포고령 일 호 육 조에 보면은 반국가 세력 등 체제 전복 세력을 제외한, 그러니까 저희 같은 국회의원들이나 반국가 세력으로 판단되는 사람들 빼한 일반 국민들의 일상생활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조치한다라고 돼 있고, 만일에 열한 시 오십 분 상황에 계엄이 해제될 것이나 해제될 것이라고 판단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사실 행정부의 역할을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뭐 조사도 받고 하실 텐데 장관의 긴급 지시 사항이 어, 계엄령에 따른 계엄 협조 지시 사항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않고 당연히 장관으로서 행, 행, 행 아, 그러니까 행정 각부의 장관으로서 제가 챙겨야 될 최소한의 의무를 챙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해당될 수 있다. 왜냐하면 장관님의 생각은.
뭐 계엄이 예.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어, 이제 계엄에 협조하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하고 계시는 건데 어, 국회에서 계엄이 해제될 거라고 보셨습니까? 그 상황 열한 시 오십 분 상황에 계엄이 지속될 거라고 보셨습니까?
뭐 그 당시, 그 당시에는 그런 판단을 할 만한 뭐 이렇게 이, 이 벌어졌다는 건 눈으로 보이니까 본 거고요.
계엄이 벌어졌다까지는 판단하신 거고요.
뭐 그게 해제될 건지 안 될 건지 그렇게 고차원적인 사고를 그 순간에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계엄이 마지막 마지막 질문입니다.
의원님들께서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예,
네. 계엄이 지속된다라고 본다면 본인은 어떻게 할 생각이셨습니까?
그렇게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그게 그 열한 시, 그러니까 뭐 한 두 시간 남, 남, 남짓에 내가 뭐 계엄되면 뭘 하냐, 사표를 쓰냐, 음.
네.
그렇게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상황이 어떻게 가는지 텔레비를 열심히 보고 있었고, 그리고 비상간부의 소집해서 직원들한테 정위치하고, 어, 예,
네. 그러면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앞으로 이제 이 관련된 국조나 특검이 진행될 텐데 여기엔 적극 협조하실 생각이십니까?
당연히 적극 협조할 겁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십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